아티가의 혁명 때문에 연합이 공황 상태에 빠진 모양입니다. 각지 연합기지와 타소니스의 본부 사이를 오가는 메시지가 대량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대부분 암호화되어 있는데, 아, 잠시만, 여기 뭔가 있습니다.
알파 분대 기함 노라드 투의 듀크 장군이다. 불시착하는 바람에 저그에게 맹공격을 당하고 있다. 신호 수신자에게 즉각적인 지원을 요청한다. 반복한다. 이것은 일 순위 구조 신호다.
저그? 여기? 꼴 좋게 됐군. 놈들도 저기서 싸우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알 때가 됐지.
짐, 자네가 가서 저들을 구하게.
설마 제가 잘못 들은 거겠죠?
아키투라스 미쳤어요?
잘 듣게. 나도 듀크가 냉혈한인 건 알지만 그 때문에 거주지 전체가 피해를 볼 필요는 없네. 게다가 연합장군은 든든한 동지가 되어줄 수 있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라네.
전 전혀 마음에 안 드네요.
마음에 들라고는 안 했네. 하라고 했지.
알겠습니다.
제게 그냥 빨리 해쳐버리자고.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차피 할 거면 빨리 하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저 함선은 저그를 상대로 오래 버티기 힘들 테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가자. 좋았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대기 중. 가자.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네들이 올 줄이야. 정말 의외로군. 무슨 꿍꿍이지, 맹스크?
꿍꿍이라고? 꿍꿍이가 뭔지 보여주지. 이 역겨운 연합의 개.
짐, 그만하게. 내가 처리하지. 연합은 붕괴하고 있네, 듀크. 거주지들은 공공연히 반란을 일으키고 저그는 제멋대로 날뛰고. 우리가 오지 않았으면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겠나.
요지가 뭐지?
선택권을 주지. 연합으로 돌아가서 패배하거나 우리와 손을 잡고 우리 종족 전체가 적에게 짓밟히지 않게 막거나. 어려운 결정은 아닌 것 같고.
손을 잡아. 너희와 내가 장군이란 걸 잊었나?
군대가 없는 장군이지. 내가 우리 각료 사이에 자리를 하나 만들어주지. 후방에 대충 처박아두진 않을 테니 걱정 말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게, 에드먼드.
별 수 없군, 맹스크. 거래 성사다.
올바른 선택이네, 듀크 장군.
이 뱀 같은 자식을 진짜로 믿다니 터무니가 없군요.
걱정 말게, 짐. 녀석은 이제 우리 뱀이니까.